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자, 오늘 일단 요 소식부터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면서 하나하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계일보뿐만 아니라 많은 뭐 뉴스에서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자, 이스라엘이 어, 이란을 공습을 했죠. 핵, 그것도 핵시설에 공습을 해서 어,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칠십 원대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육십 원대 급등 뭐 이렇게 나오는데 거의 오십 원대에서 칠십 원대까지 지금 급등을 했어요. 자, 보시면 어, 이렇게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어제 뭐 최저치로는 천삼백오십 원까지, 오십일 원까지 찍었는데 지금 천삼백칠십이 원, 이십 원 이상 급등을 했어요. 이렇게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 정도 급등은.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삼성전자 같은 어, 외국인들 입장에서 에이티엠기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주가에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이렇게 있고 대외 불확실성, 그 환율이 불안정화되면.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자, 요게, 어, 원달러 환율, 어, 삼 개월 차트입니다. 삼 개월 보시면 어, 추세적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는 거의 천삼백팔십 원, 아, 천사백팔십 원대에서 천삼백오십 원대까지 지금 천삼백칠십일 원이지만 이렇게 하향 안정화되고 있는 추세다. 야, 원달러 환율은 어쨌든, 아, 미국의 어, 달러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이렇게 하향, 앞으로도 금리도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어쨌든 환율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 지금 오늘 좀 일시적으로 급등을 하고 있지만 어, 삼성전자 주가에는, 어, 좋은 방향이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오늘 환율의 영향도 물론 그게 다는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좀 받고 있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오늘 요 제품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지금 에이엠디에서 좋은 소식이 떴죠. 에이엠디를, 에이엠디에서 실적 발표 때, 어, 에이엠디, 아, 실적 발표가 아니고 하여튼 에이엠디에서, 어, 컨벤션 센터에서 본인들 행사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어, 삼성전자의 제품이 들어간다. 자, 뭐 조선비즈에서도 이렇게 뭐 삼성전자 에이엠디의 어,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공급 확정, 에이치비엠 결함 우려 시선했다. 지금 요뿐만 아니라 여러 지금, 어, 기사에서 요 내용이 지금 막 나오고 있는데, 요 이야기는 여러분께 좀 제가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요것도 요건데, 어, 요것도 요건데, 여, 여러분 요거 보시면 엠아이 사공공 있죠. 엠아이 사공공 내년에 나오는 겁니다. 엠아이 사공공. 자, 이렇게 되면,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갈 확률, 지금 이 제품 엠아이 사공공부터는 에이치비엠 포가 들어갑니다. 참고로. 자, 이렇게 되면, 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포를 에이엠디에도 납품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어, 높아진다. 그리고 지금 엠아이 삼오공, 올해 출시한 요 엠아이 삼오공에는 어, 지금 요 시리즈에 에이엠디의 에이아이 가속기 엠아이 삼오공 시리즈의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아직 지금 엔비디아에는 어, 지금 인증이 안 났지만 제품이 채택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에이엠디에. 그래서 그동안 지금 엔비디아로의 공급에 계속 실패를 했는데, 어, 지금 에이엠디하고는 공급 체결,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어, 그래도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제품에 여러 가지 뭐 결함이 있는 거 아니냐, 뭐 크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거는 완전히 불식했다. 어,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여러 가지, 어, 엔비디아와의 여러 가지 좀 뭐 거기가 좀 더 까탈, 까탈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 제품을 사용하는 데는 그 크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걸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삼성전자는 지금 내부적으로 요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 공급이 확정이 되면서, 어, 상당히 고무적인, 어, 분위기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에이엠디가 내년에 출시할 차세대 이 엠아이 사백 요 시리즈의 에이치비엠 포에 대한 그 납품 기대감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지금 이달, 이달, 이번 달부터 엔비디아에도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이 또 이뤄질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또 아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늦어도 어, 하반기에는 엔비디아에도 제품 공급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상당히 저는 높다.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어쨌든 어, 올해 하반기부터라도, 어, 수, 이게 매출로 일어나면 바로 이제 수익으로 들어갈, 잡힐 거기 때문에 저는 뭐 어쨌든, 어, 뭐 나, 나쁘진 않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제입니다. 어제 현지 시각으로 어, 캘리포니아 이제 산호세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에이아이 어, Advancing 이공이오 행사에서 요 삼오공하고 사, 어, 요걸 삼오공 엑스, 근데 그리고 그 다음 그 엠아이 사백 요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삼성전자만 들어간 건 아니에요. 마이크론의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도 탑재는 됩니다. 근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어, 이제 그 전부터 사실은 말은 많았어요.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을 납품 중이다, 이런 이야기는 암암리에 있었는데, 어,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거 포인트는 뭐냐면, 에이엠디에서 이제 공식적으로, 어, 공식적으로 우리 삼성 거 쓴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밝혔다는 거, 어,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의미가 있는 부분이다. 공식적으로 나왔다는 거, 그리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어, 이 엠아이 삼오공 시리즈에 도입된 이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제품은 사실상 작년에 개발을 완료한 삼십육 기가바이트 용량의 에이치비엠 쓰리, 어, 십이 단 제품, 제품입니다. 어, 뭐 어쨌든 저는 뭐 이 엔비디아에는 아직까지는 안 됐지만 그래도 요렇게라도, 어, 납품이 들어갔다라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근데 이제 제가 주목해서 보는 건 계속 요겁니다. 엠아이 사백. 그래서 내년에 출시할 요 엠아이 사백 시리즈에 탑재할 HBM4 역시 어, 저는 삼성전자와 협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어, 그 어제 행사에서 에이엠디는 내년에 출시할 요 엠아이 사백 시리즈의 어, 지피유당 그때 사백삼십이 기가바이트 HBM4 탑재한다고 밝혔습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요 엠아이 사백 시리즈 지피유도 한 칠십이 개로 구성된 이 서버렉, 이 헬리오스도 상당히 지금 성능이 올라갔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삼성이, 어, 충분히 이제, 어, 지금 에이치비엠포가 결국에는 에이치비엠 시장 패권을 가를 중요한 분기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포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여러분께서 어, 관전 포인트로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여러분께 어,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에이엠디가 어, 이번 요 엠아이 삼오공 요 시리즈를 출시를 하면서 시장 일 위 업체인 엔비디아를 겨냥을 해서 본인 회사 제품의 어떤 가성비가 좋다, 가격 대비 성능이 월등히 뛰어나다, 이래서 지금 공격적인 마케팅에 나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에이엠디가 어느 정도 매출도 올라오고 약 그 지금 가성비가 최대한 뭐 사십 퍼센트가 높다, 이런, 물론 에이엠디 이야기이긴 이긴 하지만 엔비디아 제품 그 일 달러당 이렇게 비교를 하, 비교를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어떤 변화의 과정도 상당히 우리가 좀 지켜본다. 만약에 에이엠디가 매출도 상당히 좋아지고 어, 엔비디아와 어느 정도 이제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가면 또 삼성전자의 주가에도 분명히 저는, 어, 탄력을 받을, 어, 가능성이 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어제 리사수가 에이엠디 최고 경영자입니다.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어, 최근, 그 전까지는 좀 약했지, 약했단 말은 안 했어요. 하여튼 최근에 이 에이아이 프로세서, 자사의 에이아이 프로세서가 이제 엔비디아와 경쟁할 만한 수준에 도달했다, 이렇게 본인 입으로는 평가는 했어요. 그래서 요 에이엠디의 새로운 에이아이 칩이 어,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상당히 많은, 어, 공헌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본다. 성능이 많이 올라왔다. 그러니까 이전 제품 대비 큰 성능을 개선을 이뤘다. 그래서, 어, 일부 면에서는 뭐 엔비디아의 어, 제품을 능가한다. 그리고 가성비로 따지면 뭐 거의 사십 퍼센트나 뛰어나다. 뭐 그런 이야기를, 어, 상당히 많이 했어요. 많이 했고, 근데 어쨌든 간에 저는 어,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충분히 에이엠디가 뭐 엔비디아와의 격차를 줄이거나 뭐 따라잡는 것까지는 힘들겠지만 어쨌든 상당 부분 어, 시장을 같이 어, 두 회사가 같이 이렇게 갈 가능성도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어, 높아 보인다. 어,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좀 삼성전자 여러분 좀 많이 아쉽고 오늘도 오늘 같은 경우도 주가가 조금 많이 좀 답답하고 아쉬우시겠지만 어, 분명히 삼성전자도 예, 좋은 소식을 지금 가져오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깨알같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